그리스도 예수 안에 사랑하는 새순 가족 여러분, 부활의 아침에 우리 새순 식구들과 함께 예배할 수 있게 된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예배하는 이것이 보통 일이 아니죠. 이 부활의 아침 우리 서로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부활의 기쁨이 당신에게 충만하시기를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부활의 기쁨이 당신에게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좋습니다. 오래전에 오늘 같은 봄날에 제가 신입생으로 앉아있던 역사 개론 수업 시간에 교수님께서는 어떤 사건을 어떻게 봐야 되는가 혹은 역사를 어떻게 봐야 되는가 하는 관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역사하면은 흔히 교과서에서 보는 것처럼 왕들이나 장군들이나 권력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사건을 이해하고 말하곤 하죠. 몇 년에 누가 뭘 했고 무슨 선언을 통해서 그래서 모든 것이 결정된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3자가 된 것처럼 그것이 역사가 전부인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6.25 남북 분단, 냉전 이런 이야기를 하면 그저 북한이 쳐들어왔고 전쟁을 했고 싸워서 남북이 갈라졌고 그 후로도 30년 넘는 세월 동안 그렇게 냉전 시대를 가졌다 간단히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남의 이야기처럼 그리고 제3자의 이야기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다른 방식으로도 우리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 공간을 살았던 작은 사람들과 그들의 경험을 통해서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역사를 보는 것이죠. 아들 둘이 있었는데 열심히 공부를 했는지 둘 다 서울대에 갔습니다. 그래서 기뻐하고 있었는데 전쟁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인민군들이 그 사랑하는 두 아들을 잡아갔습니다. 남겨진 부부가 있었지요. 이 부부의 시각에서는 그 전쟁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월북이 아니고 납북이었습니다. 두 아들이 살았는지 죽었는지도 몰랐습니다. 근데 그 이후로도 수십 년 동안이나 시마다 때마다 경찰서와 정보기관에 불려가서 빨갱이 취급을 받으면서 아들들에게 연락 온 곳 없냐고 취조를 받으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면서도 그 두 분은 그 두 아들이 살아만 있기를 바라며 정말 간첩이라도 돼서 얼굴이라도 한번 보여줬으면 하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죽는 날까지 그 집의 대문은 한 번도 닫힌 적이 없었습니다. 그 노부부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그 참혹했던 분단의 시대가 냉전이 무엇인지 비로소 알게 되는 것이죠. 제가 코 풀 때 두 칸씩 쓴다고 저를 야단치셨던 저희 이모 할머니, 이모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는 부활의 첫 시간으로 초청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 부활이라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건을 기록하면서 사도 요한은 왕들이나 위대한 사람들의 이야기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그저 한 사람, 작은 여인, 우리가 좀 전에도 찬양할 때도 있었는데 마리아의 이야기를 통해서 부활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이죠. 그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안식 후 첫날 새벽, 아직 해도 뜨기 전에 3시에서 6시 사이의 시간입니다. 몇몇 여인들이 산을 오르고 있었지요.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중에 막달라 마리아라는 이 여인이 있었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그 시간에 거길 왜 올라가냐고. 이미 예수님은 돌아가셨는데, 병정들이 그 문 앞을 지키고 있는데 거길 찾아간다고 예수님을 뵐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예수님이 살아나시는 것도 아닌데, 이제는 막 떠나보내야 될 때다. 예수님께 적대적인 사람들만 그렇게 생각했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성적인 사람들, 아마 대부분의 남자들은 그렇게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미 사건은 끝났다고. 그래서 그날 새벽 그 산을 오르는 사람들 중에 남자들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 막달라 마리아는 무덤으로 올라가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죽은 예수님을 그렇게 사랑했던 분을 그냥 떠나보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그렇게 삼자처럼 남처럼 사건은 끝났다 그렇게 종결 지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막달라 마리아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누가복음 8장 2절은 이 여인을 일곱 귀신, 일곱 악령에 들렸던 여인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갈릴리 막달라에 살던 이 여인의 삶은 비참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악령이 그녀의 삶을 완전히 사로잡아서 옴짝달싹도 못하던 여인. 그래서 죽음만을 기다리고 살던, 아니 이미 죽었던 사람이 바로 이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캄캄하던 인생에, 잿빛이기만 하던 그녀의 삶에 주님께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해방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녀는 빛을 보았고 그녀의 삶이 완전히 바뀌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주님과 함께 다시 보내는 그 모든 시간이, 그 모든 날들이 그녀에게는 축복이었습니다. 그러니 그녀는 예수님을 그냥 떠나보낼 수 없었습니다. 가봐야 소용없다는 거 알지만, 커다란 돌문이 무덤을 가로막고 있을 것 알고 있었지만, 병사들이 지켜서 만나지 못할지 모르지만 그래도 가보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주님의 시신에 향유라도 부어드릴 수 있을까 하여 그 애달픈 마음 하나 가지고 성문 밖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장에 도착해 보니까 이미 무덤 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밖에서 언뜻 살펴보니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너무 당황했고 너무 놀랐습니다. 그래서 한 걸음에 그 새벽길을 달려서 베드로와 요한을 찾아갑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는 가장 핵심부 아닙니까? 가장 권위 있는 지도자 그룹이었지요. 새벽에 그들을 찾아가 그 문을 두드리며 이 사건을 보고합니다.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졌어요. 베드로와 요한은 이 사건을 듣자마자 달려나갔습니다. 어쩌면 다른 사람들 같으면 이 새벽부터 왜 사람을 괴롭히느냐 말했을지 모르겠습니다. 날 밝으면 천천히 가보자고, 그런다고 지금 뭐가 바뀔 일이 있냐 이야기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역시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시신이 그렇게 사라졌다면 그 현장에 가서 확인이라도 해야 되겠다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새벽에 그들을 잡을까봐 숨어있던 그 방을 빠져나와 달려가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근데 그 이야기를 하다 말고 요한은 이상한 이야기를 좀 합니다. 그렇죠? 굳이 자기가 먼저 달려갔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젊은 내가 그래도 베드로 형님한테는 이겨야지. 내가 그날 경주에서 이겼어. 뭐 이런 부심 때문에 이 이야기를 성경에 기록하여 2000년 동안 남겨두는 것입니까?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요한은 여기서 자신의 믿음 없음을, 자신의 못난 모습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무덤에 이르렀으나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나는 들어가지 않았다. 나는 그날 먼저 도착하고도 현장 바깥에서, 무덤 바깥에서 열린 무덤 안쪽을 지켜만 보고 뱅뱅 돌고 있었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세마포만 놓인 것이 보이는 것 같기는 한데 무덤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무서워서 그랬을까요? 8절에서 요한은 그런 자신의 태도 밑에 깔린 것은 믿음 없음, 불신이었다고 밝힙니다. 8절은 뭐라고 이야기하죠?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까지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굳이 들어가야 될까? 무덤까지 들어가서 뭐 어쩌자고. 가만히 두었으면 요한은 바깥에서 수사하는 채 얼쩡얼쩡하기만 하다가 돌아갔을 것이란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베드로 형님은 다르더라는 것이죠. 베드로 형님은 도착하자마자 그 성격대로, 아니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의 분량처럼 즉시 그 사건 현장으로, 무덤 안으로 뛰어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무덤 안으로 들어가 사건 현장을 확인해 봅니다. 머리수건 그대로 있고 몸을 쌌던 베옷도 그대로 있는데 몸만 사라진 것 발견했습니다. 예수님의 시신만 사라진 것이죠. 그래서 이 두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오늘 말씀 보니까 뭐라고 이야기하죠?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결론이 무엇입니까? 그냥 집에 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점에서는 베드로도 요한도 독인 객인이었다는 것입니다. 흥분해서 예수님 무덤으로 달려왔는데 흥분이 가라앉고 나니까 우리 왜 왔지? 이런 생각이 든 것입니다. 시신은 벌써 사라지고 없네? 이제 어떻게 하지? 지금 우리 잡으려고 분위기도 안 좋은데 괜히 얼쩡얼쩡하다가 여기 있는다고 뭐 달라지나? 할 일이 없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 아저씨들 집에 돌아가는 것입니다. 제가 보니까 남자들이 주로 그렇더라고요. 무슨 얘기를 들으면 무슨 사건이 생기면 그래서 내가 뭐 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아내가 새벽에 진통을 시작합니다. 빨리 가서 의사를 좀 불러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생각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 병원 연대가 있나? 그럼 지금 가봐야 별 소용이 없는 거 아닌가? 그럼 비싼 택시를 불러야 될 이유가 있을까? 가기는 가야 되는데 집에 있으면 눈치 보이니까 밖으로 나갑니다. 그래도 갈 데가 없으면 빨리 들어오기는 할 것이지. 어정어정 하다가 우물쭈물하다가 병원 문 앞에 앉아 있다가 집에 돌아옵니다. 와보면 어떻게 됩니까? 아들이 벌써 태어나 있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50년 세월이 지난 다음에도 그날의 이야기를 듣고 또 듣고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제 생일에 저희 아버지가 저한테 또 그 이야기 들었다 문자를 보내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에서 엠마오로 가는 그 두 제자들도 그랬지요. 할 일이 없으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일 없으니까 그냥 집에 가는 것입니다. 그 근본적인 이유를 무엇이라 이야기합니까? 이 부분을 가리켜서 요한은 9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하죠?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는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그들은 수없이 들었어도 부활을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죽은 예수님, 시신마저 사라진 이 사건이 참 안타까운 사건이지만은 뭐라 말할 수 없이 나도 힘들지만은 이 사건 이거 자꾸 헤집어봐야 아무것도 나올 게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봐야 예수님 살아 돌아오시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사건 이대로 덮자는 것입니다. 이대로 종결 짓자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사흘 만에 부활하시리라 말씀을 수없이 듣고 들었어도 정말로 살아나신다고는 추호도 한 번도 생각한 적이 없는 것입니다. 부활을 어떻게 믿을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지요.
그러나 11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그러나 마리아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여성들은 생각하고 행동하는 방식이 다르더라고요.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어서 이 새벽에 찾아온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순간에도 모두가 돌아간 뒤에도 막달라 마리아는 그 자리에 그저 남아 있었습니다. 무덤 밖에 서서 울며 아무도 없었던 그 무덤 안을 다시 쳐다보고 다시 쳐다보며 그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녀가 예수님의 시신에 발라드리려고 수백 데나리온 이상의 값어치를 가진 향유를 들고 그 새벽에 무덤을 향한 것은 예수님에 대한 사랑 때문입니다. 그 사랑 어떻게 할 수 없어서 죽은 예수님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그 향유는 드려지지 못했지요? 그녀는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었던 것입니다. 이미 베드로와 요한이 갔다 간 다음입니다. 이미 머리수건도 보았고 세마포가 놓여있는 것도 보았습니다. 이미 텅 빈 무덤이라는 것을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다시 쳐다보고 다시 쳐다보는 것입니다. 그저 울며 울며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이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때로는 무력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느낀 날이 없었습니까? 그래서 하염없이 눈물만 흘린 날은 없었습니까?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은 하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날들이 여러분에게는 없었습니까? 그런 우리를 향하여 우리 주님은 말씀하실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아. 그저 내 앞에 다가와 울기만 해도 괜찮다. 주님 말씀하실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그 자녀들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하나님, 그 눈물을 닦아주시려 일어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눈을 들어 다시 예수님의 무덤 안을 쳐다보았을 때 아무도 없던 그곳에 두 사람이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한 명은 머리편에서, 한 명은 발치에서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님의 시신이 누였던 옷을 에워싸고 있는 것 본 것입니다. 울고 있는 마리아의 귀에 질문이 들려왔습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예수님께서는 그 눈물을 보시고 그녀에게 그 천사들을 보게 하신 것입니다. 마리아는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라고 착각을 했던 것일까요? 그녀는 놀라지도 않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녀의 눈은 가리워 있었던 것입니다.
마리아는 뒤를 돌아섰습니다. 그때 그녀는 그녀의 뒤에 서 계신 한 분을 발견했습니다. 거기 계신 분은 누구셨습니까? 갈릴리에서부터 그녀와 늘 함께 하셨던 주님, 그녀가 그토록 사랑했던 주님, 예수님이었습니다. 그러나 눈이 가려진 마리아는 그분이 누구신지 알아보지 못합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그들과 함께 그 길 내내 이야기를 나누면서도 주님이신지 알아보지 못했듯이 주님께서 거기 있으셔서 그녀를 위로하고 계셔도 그녀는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울고만 있는 마리아에게 물으셨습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왜 울고 있습니까? 주님이 부활하실 것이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를 찾고 있습니까? 그래서 죽은 예수님만, 돌아가신 예수님만, 과거에 내게 나타나셔서 나를 만나셨던 주님만 찾으며 울고 있는 것입니다. 나사로의 무덤가에서 슬피 울던 마리아와 마르다의 눈물을 보시고 함께 우시며 그 눈물을 닦아주시던 그 주님께서는 이제 부활하셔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셔서 물으시는 것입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너는 지금 누구를 찾고 있느냐? 살아있는 내가 지금 네 곁에 있지 않니? 어쩌면 오늘 우리 역시 마찬가지일지 모르겠다 하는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한숨만 쉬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울고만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나타나신 이야기를 들어도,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어도 여전히 우리는 지친 어깨, 축 늘어진 삶을 살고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남의 이야기처럼, 제3자의 이야기처럼 그렇게 듣고만 있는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참으로 살아계셔서 오늘도 내 삶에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상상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어두운 내 삶에, 잿빛밖에 없는 내 인생에 다가오셔서 내 삶을 비추실 것이라고는 생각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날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신 주님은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우리 인생을 만나러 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녀의 눈을 뜨게 하셨던 부활의 주님께서는 오늘도 우리 눈을 뜨게 하실 때 우리는 우리 곁에 계시는 주님, 우리 뒤에 계시는 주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뵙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에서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의 눈을 뜨게 한 것은 예수님과 함께한 저녁 식사였지요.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전날 밤 그 모습 그대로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서 그들에게 주실 때 어두웠던 그들의 눈은 비로소 환히 떠졌었지요. 그들의 눈을 뜨게 한 것이 그 식탁이었다면 이제 막달라 마리아의 눈을 뜨게 한 것은 주님께서 부르시던 그녀의 이름이었습니다. 주님께서 그녀의 이름을 부르실 때 그녀는 그녀와 함께 계신 분을 비로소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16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16절입니다. 시작. 예수님께서는 아직도 주님을 알아보지 못한 채 눈물만 짓고 있는 그녀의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미리암. 우리 한글 성경이나 영어 성경은 16절 이후에 마리아라고 적고 있지만은 사실 헬라어 성경은 원문 이 부분에서 주님께서 분명하게 그녀의 이름을 미리암이라고 부르셨다 하고 적고 있습니다. 요한은 이제까지 의도적으로 이 이름을 숨겨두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러듯이 그녀의 이름을 헬라식으로 마리아, 마리아 부르고 있었지요. 그러나 바로 이 장면에서 요한은 우리 주님께서 그녀의 이름을 미리암이라고 갈릴리에서 그렇게 부르셨듯이 히브리식 이름 그대로 미리암이라고 부르셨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갈릴리에서 그녀의 삶을 사로잡고 있던 것은 일곱 악령, 완전한 악령이었습니다. 남들이 볼 때는 멀쩡해 보였을지 모르지만 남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의 그녀의 삶에는 어둠밖에 없었습니다. 도무지 생명이라고는 없는 죽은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주님께서는 어둠 속에서 울고 있던 그녀를 찾아오셨고 그녀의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미리암아. 그녀의 삶에 빛을 비추셨고 죄인인 그녀를 용서하셨고 하나님의 딸로 삼아주시던 바로 그날 주님께서는 그녀의 이름을 미리암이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빛을 주시기 위해, 생명을 주시기 위해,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주님께서는 이제 다시 살아나셔서 그녀의 이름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미리암아. 그리고 그 주님께서는 우리의 이름을 또한 부르십니다. 남들은 알지 못하는, 남들이 보기에는 멀쩡해 보이지만 그러나 어둠 속에 앉아있던 우리, 정말로 주님을 알지 못한 채 죽어가던 우리를 부르셨던 그 주님, 여러분은 그 주님을 만난 기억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것이 언제였습니까? 주님은 그날 여러분을 누구라고 부르셨습니까? 빛이라고는 소망이라고는 보이지 않던 삶을 그저 울며 울며 억지로 살아가던 그 삶을 주님 찾아오셔서 새롭게 하신 경험을 여러분 가지고 계십니까? 그 주님, 여러분의 이름을 그때 부르셨습니까? 그 동일하신 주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지금도 이곳에 계셔서 우리 이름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내 삶에 아무 일도 일어날 것이라고는 믿지 않는 우리에게, 그래서 여전히 마치 하나님께서 살아계시지 않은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미 돌아가신 것처럼 그렇게만 살고 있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진짜 이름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의 새 삶으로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미리암아, 주께서 부르시던 그 순간에 이제 그녀는 주님을 비로소 알아보았습니다. 그제서야 막달라의 미리암은 돌이켜서 주님을 부릅니다. 라보니요. 성경은 단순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이렇게 적고 있지만은 이 말의 뜻은, 히브리어의 이 뜻은 나의 선생님이라는 뜻입니다. 나의 선생님, 나의 사랑하는 목자, 나의 주님이시여. 마리아는 그 자리에서 주님을 그렇게 불렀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녀를 지금 부르시는 그 음성은 다른 사람의 부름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양은 그 목자의 음성을 듣느니라. 우리 주님 그렇게 말씀하셨지요? 양은 그 목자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그 옛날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그렇게 했듯이 기쁨에 차서 일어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달려가 그분이 행하신 일을 전파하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의 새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목자 되신 우리 부활의 주님께서는 우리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과거에 찾아오셨던 그날처럼, 우리를 어둠에서 끊어내셨던 그날처럼 오늘도 우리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목자의 음성을 듣고 있습니까? 부활하신 주님, 온 세상의 주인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자기의 형제 자매 삼으시려고 십자가를 지셨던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키기 위하여 갈보리의 그 길을 걸으셨던 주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형제라 부르시며 예수님의 아버지가 우리의 아버지 되신다고, 예수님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되신다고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하늘에 올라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주님께서는 아버지의 약속하신 성령을 오늘도 우리에게 부어주시며 성령 안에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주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와 늘 동행하시며 우리로 춤추게 하시며 우리로 노래하게 하시며 우리로 새 삶을 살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이 복된 삶을, 이 부활의 삶을 주시기 위하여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우리는 오늘도 여전히 울고만 있습니까? 우리는 오늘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안에 사랑하는 새순 가족 여러분, 우리는 부활의 새 삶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부활의 아침이 찾아와도 여전히 우리의 무거운 짐 우리가 다 진 것처럼 예전에 만났던 주님만 기억하며 울고 있습니까? 부활의 이 아침에 우리는 누구를 찾고 있습니까? 돌아가신 예수님을 찾아서 발에 향유를 들고 가는 정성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텅 빈 무덤을 밖에서 보고 팔짱 끼고 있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썼던 머리수건과 세마포 옷을 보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역사적인 예수에 대해서, 과거에 우리를 만나셨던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아침 우리를 찾아오시는 주님은 돌아가신 예수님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부활의 주님은 지금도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며 우리를 만나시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전히 울며 여전히 슬퍼하며 과거에 만난 예수님, 기억 속의 예수님만 붙들고 있는 자리에서 이제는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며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우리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 오늘도 한량없이 성령을 부어주시는 부활의 예수님과 함께 부활의 새로운 삶을, 가슴 벅찬 삶을 가득히 살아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